K N N.
에스비에이 융자 최강 뱅크아시아나가 여러분 가까이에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삼일 목요일 아침 여덟 시 뉴스입니다. 먼저 이 시각 날씨부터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현재 맑은 하늘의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빙판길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 이십오 도, 섭씨 영하 사 도, 체감온도 십사 도, 섭씨 영하 십 도입니다. 날씨는 맑지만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 이십구 도, 섭씨 영하 이 도, 밤 최저기온 십오 도, 섭씨 영하 구 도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이어서 한성용 보도국장의 지역뉴스 브리핑이 이어집니다.
이월 삼일 목요일 주요 한인 일간지에 실린 기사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중앙일보입니다. 포괄적 이민개혁법 통과 등을 주장해온 버락 오바마 행정부가 부시 행정부 시절보다 이민자 단속과 처벌을 더 강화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시라큐스 대학교 산하 업무기록평가정보센터가 이일 발표한 연방 형사범 단속과 직원 확충, 오바마 행정부의 부시 행정부는 어떻게 다른가라는 주제의 보고서에 따르면 오바마 행정부가 들어선 이후 이민자에 대한 단속이 더욱 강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뉴욕에서 흡연자들이 설 자리가 더 좁게 돼 있습니다. 뉴욕시의회는 이일 공원, 공공해수욕장과 보행자 휴식 공간에서 담배를 피우지 못하게 하는 조례안을 삼십육 대 십이로 통과시켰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뉴욕 시내에 있는 천칠백 개 공원과 십사 마일에 이르는 공공해수욕장에 적용됩니다. 해안가 선착장과 보드워크도 포함됩니다. 타임스퀘어나 헤럴드 스퀘어 등 보행자 휴식 공간에서도 담배를 피울 수 없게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뉴욕시 교사들이 고교 졸업시험인 리젠트 시험 점수를 조작했다는 의혹이 제기돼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일 이천구 년과 이천십 년 이 년 동안에 리전트 성적을 분석한 결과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이 자료에 따르면 합격 기준점인 육십오 점을 받은 학생들이 타 점수대의 학생들과 비교해 지나치게 많았다고 합니다. 이천구 년 영어의 경우 육십오 점으로 겨우 시험을 통과한 학생이 육십사 점을 받은 학생보다 다섯 배나 많았습니다. 미국사 과목에서는 육십오 점을 받은 학생이 무려 열네 배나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폭설로 쌓인 집 앞 눈을 치우지 않은 이유로 뉴욕시 청소국이 지난 한 달 동안 이천오백 장의 티켓을 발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청소국에 따르면 지난달 집이나 업소 앞길에 눈을 방치한 소유주들에게 티켓이 발부됐으며 첫 위반 티켓은 백 달러, 반복 적발은 최고 삼백오십 달러의 벌금이 부과됐습니다. 청소국 기록에 따르면 티켓은 폭설이 멈춘 후 최소 오 일이 지난 후부터 발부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은 한국일보로 가보겠습니다.
뉴욕 뉴저지를 포함한 미 동북부 일원에 이일 우빙성 폭풍우가 덮치면서 도로 곳곳이 온통 빙판길로 변했습니다. 이날 뉴욕시 일원 도로의 결빙은 두께가 사분의 삼 인치에 달할 정도로 도로 상태가 열악했습니다. 뉴저지 남부는 이날 화씨 오십 도대의 따스한 봄 기온이 도래한 반면 북부는 겨울 폭우로 정전 사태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해 한국인 네 명이 미국에 망명했습니다. 미 연방법무부 산하 이민심사행정국이 이일 공개한 이천십 회계연도 이민심사 통계영감에 따르면 이 기간 동안 한국인 총 스물세 명이 망명을 신청했으며 이 가운데 네 명이 승인을 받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가스값 상승 등으로 자전거를 이용하는 한인들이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자전거 이용 규정을 제대로 알지 못해 벌금을 무는 사례가 늘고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뉴욕시경에 따르면 자전거를 타고 주행할 경우 차량에 적용되는 교통 관련 모든 법규가 자전거 이용자들에게도 모두 적용됩니다. 따라서 횡단보도나 인도에서 자전거를 타거나 교통표지판을 무시하고 신호를 위반할 때 우측 통행과 일방통행을 무시하는 경우 등이 모두 법규 위반으로 티켓 발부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르면 유월 초부터 이스트강을 따라 맨하탄과 브루클린을 연결하는 수상버스가 운영됩니다. 뉴욕시 경제개발위원회는 이일 페리 운영업체 빌베이 페리와 삼 년간 구백만 달러의 수상버스 운영 계약을 맺고 구체적인 계획을 밝혔습니다. 계획안에 따르면 수상버스는 맨하탄 삼십사 가부터 브루클린 애틀랜틱 애비뉴까지 운행되고 윌리엄스버그, 그린포인트, 롱아일랜드 시티, 풀턴 페리 등 총 일곱 군데 정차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이월 삼일 목요일 지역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네, 이어서 뉴욕과 뉴저지 한인사회 주요 취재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미디어 코리아 그룹이 경로기금 마련을 위해 오는 삼월 이십삼일과 이십사일 뉴욕과 뉴저지에서 막을 올리는 악극 홍도야 울지 마라 공연을 앞두고 뉴욕과 뉴저지 한인 동포사회에 뜨거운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영화배우 겸 티비 탤런트인 귀순 여배우 김혜영 씨를 비롯한 삼십여 명의 화려한 출연진들의 뜨거운 연습 현장을 박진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디어 코리아 그룹이 주최하는 악극 홍도야 울지마라 공연이 오는 삼월 이십삼일과 이십사일 양일에 걸쳐 뉴욕 플러싱 대동연회장과 뉴저지 파인플라자에서 대단원의 막을 올립니다. 십사 년간 동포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행사를 진행해오고 있는 미디어 코리아 그룹은 십여 년을 맞아 한인 경로기금 조성을 위해 신파극 홍도야 울지마라 공연을 기획하고 한인사회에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영화배우 겸 티비 탤런트인 귀순 여배우 김혜영 씨가 홍도 역을 맡고 연극배우 출신의 영화배우 김성태 씨와 박신자 씨, 그리고 신명희 씨 등 삼십여 명의 화려한 출연진들이 라이브 악단 연주와 국악을 곁들여 신명나는 연기를 펼쳐 보입니다. 악극 연습에 한창인 출연진들은 오랜만에 동포사회에 선보이는 한국 정통 악극 공연에 동포사회가 적극적인 관심을 가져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애환과 고통을 겪어온 우리 이민 동포들의 연극입니다. 보십시오. 그리고 마음껏 웃으십시오. 마음껏 눈물을 흘리십시오.
역경 속에서도 힘들게 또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고 계시는 우리 동포 여러분들께 야심차게 준비한 홍도야 우시마라. 네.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홍도야 오지 마라.
악극 출연 배우들은 창단 공연을 앞두고 연습에 매진하며 관객들과의 만남에 대한 설렘과 기대로 들뜬 모습입니다. 이번 공연을 기획한 미디어 코리아 그룹은 경로사상 고취를 위해 공연 수익금 중 일부를 한인 노인단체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악극 홍도야 울지마라 공연은 삼월 이십삼일 플러싱 대동연회장과 이십사일 뉴저지 파인플라자에서 오후 네 시와 일곱 시 삼십 분 각각 두 차례씩 공연됩니다. 티켓 문의는 이공일 삼육삼 공칠공칠, 칠이팔 사육일 사칠이칠로 하면 됩니다. knn 뉴스 박진호입니다.
연말부터 내린 눈이 아직도 도로 곳곳에 그대로 쌓인 채 방치되어 있는 가운데 팰리세이즈파크 한인상가 지역은 중장비를 동원해 말끔히 눈을 치워 고객들의 편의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김상수 기자입니다.
뉴욕과 뉴저지의 상당수 도로변이 지난 연말과 연초에 내린 폭설로 군데군데 눈이 그대로 쌓여 있어 통행에 방해가 되고 있는 가운데 뉴저지 한인 밀집 지역인 팰리세이즈 파크 한인 상가 지역은 최근 중장비를 동원해 말끔히 눈을 치워 깨끗한 환경으로 고객을 맞을 준비에 한창입니다. 도로변에 눈이 그대로 쌓여있게 되면 주차 공간을 확보하기가 쉽지 않아 상가 쇼핑을 나오는 고객들이 꺼리기 마련입니다. 한인 업주들은 시 당국의 신속한 제설 작업에 감사의 뜻을 표하고 이번 시 당국의 적절한 조치가 경기 활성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어, 저희 타주가 타주보다 눈도 빨리 쳐져갖고 손님들도 많이 걸어다니기 힘들었는데 제설 작업이, 제설 작업이 너무 잘 돼갖고 걸어다니는 손님들도 되게 편안하고 저희 가게도 눈이 좀 많이 와서 좀 장사가 좀 많이 안 됐는데 제설 작업이 잘 됐기 때문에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받거든요. 앞으로도 눈이 많이 오면은 빨리빨리 작업, 제설 작업을 해줘갖고 손님들도 걸어다니기 좀 편한 그런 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가 펄팍에서 여기 눈을 치워줬거든요. 그래서 눈이 많이 와서 쌓여가지고 있을 때는 어, 손님들이 차를 파킹하고 하는데 되게 힘들어 하시, 하시더라고요. 근데 눈을 치워줘서 아무래도 눈을 치워지기 전보다는 많이 비즈니스에 많이 도움이 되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도 이렇게 눈을, 눈이 오거나 그랬을 때 이렇게 눈을 치워줬으면 하는 바람이죠.
올해는 그 어느 해보다 자주 많은 눈이 내리고 있는 관계로 팰리세이즈 파크의 한인 상가들은 앞으로도 시 당국이 보다 신속히 제설 작업에 임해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렇게 신속하게 눈을 치우, 타운에서 이렇게 눈을 치우셔가지고요. 그동안 일월달 눈이 너무 많이 왔었는데 손님들께서 나오셔도 차 파킹도 힘드시고 하셨다는데 이번에 이렇게 신속하게 눈을 치워주셔가지고 저기 고객분들도 파킹도 수월하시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도 이렇게 눈이 더 안 왔으면 좋겠는데요. 눈이 앞으로 오, 오더라도 이렇게 좀 신속하게 이렇게 거리를 청결하게 이렇게 좀 치워주시면 어, 비즈니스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지속적인 경기 침체가 이어지고 있지만 신속한 제설 작업을 통해 깨끗한 영업 환경을 갖추고 고객 맞이 준비에 한창인 팰리세이즈 파크 한인 상가 업주들의 환한 얼굴에서 경기 회복의 활력을 느끼게 됩니다. knn 뉴스 김상수입니다.
네, 이어지는 단신 소식입니다. 뉴욕시 지하철의 슬라이딩 안전문이 설치될 전망입니다. 메트로폴리탄 교통공사 사업계획에 따르면 선로 추락사고를 방지할 방안으로 열차가 역 플랫폼에 완전히 정차한 뒤 문이 열리는 안전문을 설치하는 계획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뉴욕시 교통국 통계에 따르면 이천구 년 한 해 구십여 명이 선로에 떨어지거나 열차에 치여 이 가운데 사십 명이 숨졌습니다. 안전문은 승객들의 안전뿐 아니라 안전사고로 매년 거액의 합의금을 지급하는 소송이 줄어 정부 예산을 절약할 수 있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안전문 시스템은 현재 한국과 도쿄, 런던과 파리 등의 지하철에 사용되고 있으며 뉴욕 제이에프케이 공항과 자마이카를 잇는 에어트레인역에도 슬라이딩 안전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뉴욕시경의 주차 티켓 남발에 대한 시민들의 불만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티켓을 잘못 부과할 경우 운전자에게 백 달러를 보상해주는 법안이 뉴욕주 의회에서 추진됩니다. 마이클 덴데커 하원 의원이 일 일 발의한 이번 법안은 운전자가 티켓 발부에 대해 이의를 신청해 무죄가 입증되면 정부 당국이 운전자에게 백 달러를 보상해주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한편 지난해 뉴욕시가 발부한 주차 티켓 중 무효화된 티켓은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늘어난 삼백이십만 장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티비케이를 연결해 미 서부 지역 동포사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천십일 년 국내 첫 엘피지에이 골프 대회인 기아 클래식이 오는 삼월 이십일일부터 엘에이 카운티 인더스트리 힐스 골프 클럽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대회는 이천육 년 이후 오 년 만에 엘에이 카운티에서 열리는 엘피지에이 대회로 모두 백사십사 명의 골퍼들이 참가합니다. 김성모 기자입니다.
이천십일 년 국내 첫 엘피지에이 대회인 기아 클래식이 오는 삼월 엘에이 카운티 인더스트리 힐스 골프클럽에서 개최됩니다. 지난 대회 우승자 서희경을 비롯해 세계 랭킹 일 위 신지애, 상금왕 최나연, 그리고 크리스티 코와 미셸 위 등 모두 백사십사 명의 골퍼들이 참가해 총상금 백칠십만 달러를 놓고 자웅을 겨룹니다. 특히 통산 십사 승을 기록하며 세계 랭킹 이 위를 차지한 크리스티 커는 본 대회에 앞서 오늘 열린 미디어 데이에서 올 시즌에 대한 자신감을 나타냈습니다. 동계 비시즌 동안 체중을 줄이는 데 신경을 써왔다고 밝힌 크리스티 커는 올 시즌 지난해보다 많은 국내 선수들이 엘피지에이 대회에 나가는 만큼 부담감 없이 자신 있는 한 시즌을 보내겠다고 밝혔습니다.
The off season was great uh, for me. You know, I, I spent most of it in the gym and trying to lose the weight that I actually gained since my wedding, so I accomplished that. Well, I think that uh, last year was a big year for the Americans, winning two of the four majors uh, and uh, winning a few more tournaments. I, I think that, again, everything go, kind of goes in cycles and in waves, and I think there are, you know, through Q School uh, this year, Jessica Korda, Korda.
한편 이번 대회는 지난 이천육 년 이후 엘에이 카운티에서 처음 열리는 엘피지에이 대회로 그 의미가 특별합니다. 지난해에 이어 이 년째 대회 후원에 나선 기아 자동차 측은 유동인구가 많은 엘에이 카운티에서 대회를 개최해 고객들과 커뮤니티에 한 발 다가가는 기업으로 성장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또 엔비에이 후원과 슈퍼볼 광고 등 스포츠 마케팅을 통해 기업 이미지를 한 단계 발전시킬 것이라 덧붙였습니다.
In addition to the Kia Classic, which helps us to connect with uh, the, the, gol- the, the golfer enthusiast, uh, we also have uh, a partnership with the N B A. We're the official automotive partner of the N B A. Uh, last year, we campaigned two Forte Coupes in the Continental Grand Am Series. Um, so these sports, uh, partnerships allow us to connect with consumers in a different way.
모두 백사십사 명의 골퍼들이 참가하는 이천십일 년 국내 첫 엘피지에이 대회 기아 클래식은 오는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곳 인더스트리 힐스 골프클럽에서 시작됩니다. 티비케이 뉴스 김성모입니다.
이어서 이 시각 현재 교통 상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교통정보입니다. 먼저 뉴욕과 뉴저지 구간입니다. 조지 워싱턴 브리지 이십 분 정체됩니다. 링컨 터널 역시 삼십 분 정체되고 있습니다. 홀랜드 터널 역시 이십 분 이상 정체됩니다. 다음은 브루클린과 맨하탄 구간입니다. 브루클린 배터리 터널 현재 소통 원활합니다. 브루클린 브릿지 역시 출근길 문제 없어 보입니다. 다음은 퀸즈와 맨하탄 구간입니다. 퀸즈 미드타운 터널 현재 소통 원활합니다. 트라이보로 브릿지 역시 현재 소통 원활합니다. 롱아일랜드 익스프레스웨이 키스나 블러버드 근처 조금 정체되는 모습입니다. 오늘도 출근길 안전운행하시길 바랍니다. 교통정보였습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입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입니다. 뉴욕 스태튼아일랜드 한인학교에서 이천십일 학년 봄학기 등록 모집을 시작합니다. 삼십오 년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스태튼 한인학교에서는 한인 이 세들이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전통문화와 언어교육뿐 아니라 발레와 태권도, 사물놀이, 수리탐구 등의 교육도 진행합니다. 형제자매가 함께 등록하면 할인 혜택도 받으실 수 있으며 장학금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뉴욕 한인미술협회가 현 주옥근 회장의 연임을 결정했습니다. 뉴욕 한인미술협회는 지난달 이십팔 일 이사회를 열고 주옥근 회장 및 부회장들과 분과 위원장 열한 명에 대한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뉴욕 한인미술협회는 지난 이천구 년 팔월 뉴욕 세계미술대전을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의 축사와 함께 성공리에 마치고 현재 제육 회 대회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백 퍼센트 올리브유 한국의 비비큐 치킨이 뉴저지 북부 올드타판과 포트리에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프라이드, 그릴, 양념치킨과 각종 윙은 물론 런치 메뉴로 샌드위치와 샐러드도 함께하며 free delivery가 가능해 가족들과 함께 한국 고유의 정통 비비큐 치킨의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테너플라이 한인학부모협회는 버겐카운티 한인학부모회의 후원으로 삼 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테너플라이 중학교에서 음력설잔치 행사를 개최합니다. 전통혼례와 한국 전통음악 연주, 한복 패션쇼와 태권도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됩니다. 전통혼례나 한복 패션쇼는 오전과 오후 두 차례씩 있을 예정입니다. 미 동부 생명의 전화 교육훈련부가 대학생 자녀의 부모와 형제자매, 대학생 지도자, 교역자를 모시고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이수일 박사가 대학생 자녀의 우울증과 자살 문제라는 주제로 여는 이번 세미나에서는 급증하는 대학생의 우울증과 스트레스의 원인은 무엇인가 분석하고 건강한 대화 기술과 자살 예방을 위한 부모의 역할에 대해 알려줍니다. 삼십 년 전통의 한글학교의 산실인 퀸즈 장로교회에서 효과적인 한국어 교육을 위해 새 교육과정과 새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안전한 교육 환경과 전문 한글 교사진과 함께 한국어, 문화역사, 동요, 구연동화, 한영 번역회화 등 유아반에서부터 대학생반까지 수준별 학습이 가능합니다. 오늘의 추천도서 설득의 비밀입니다. 이비에스 다큐프라임으로 잘 알려진 김종명 박사의 저서로는 설득의 리더십, 설득은 밥이다, 협상으로 진입하라 등 총 다섯 권이 있습니다. 설득의 비밀은 타인을 움직이는 최상의 커뮤니케이션 전략이라는 타이틀과 함께 대한민국 최초의 설득 실험 보고서를 표방했던 설득의 비밀의 완결편입니다. 설득의 베이스 캠프라고 할 수 있는 주도성의 중요성과 그것을 다섯 가지 패턴으로 나눠 효과적인 설득 방법을 유형별로 모색합니다. 가족과 직장 동료, 고객 등 대상별 상황별로 소개하고 있는 사십여 개의 사례들이 실려있는 이 책은 설득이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들이 어떻게 엉킨 실마리를 찾아가는지 간단한 솔루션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플러싱 알라딘 서적에서 무료로 한국의 최신 신간 도서를 만나보세요. 최신의 한국 신간 도서를 마음껏 볼 수 있는 플러싱 알라딘 서적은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코너입니다. 내가 속한 작은 모임부터 비영리단체, 봉사단체, 문화, 교육, 예술단체 등 다양한 모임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진과 함께 방송하고자 하는 내용을 이메일 또는 팩스로 보내주시면 선별의 한인사회 행사 안내 코너를 통해 방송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엠케이티비 knn 방송 보도국으로 연락 바랍니다. 오늘의 시사 칼럼이 이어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슬린 다나반 버겐 카운티장에 이어 올해 초 새롭게 버겐 카운티 clerk에 선출된 엘리자베스 랜달 신임 버겐 카운티 clerk이 삼십일 일 한인 언론사 기자들을 초청해 간담회를 열고 다나반 전임 clerk에 이어 지속적인 한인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랜달 신임 clerk은 다나반 카운티장이 clerk 행정 담당관으로서 지난 이십 년간 좋은 유대관계를 유지해왔던 한인사회와 지속적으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며 한인사회의 지속적인 정치적 신장 노력을 주문했습니다. 그의 설명에 따르면 일반 선거에서 한인 인구수가 만 명이 넘는 타운들은 통역을 포함한 한국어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으며 시민권 취득 등 투표 자격을 갖춘 한인들의 수가 전체 인구 가운데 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게 될 경우 한국어 투표기기 이용도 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투표는 주민들의 기본 권리라면서 한인들의 소중한 한 표가 카운티 행정에 적극 반영되도록 관련 서비스 확대에 최선을 다하겠노라며 자신의 소신을 밝혔습니다. 이미 버겐 카운티에서는 한인 유권자 센터를 중심으로 해마다 신규 유권자 등록을 받아 카운티 clerk에게 등록 용지를 전달해오고 있습니다. 내년에 치러질 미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그 어느 해보다 올해는 신규 유권자 등록 운동이 활발히 전개될 전망입니다. 한인사회의 보다 적극적인 투표 참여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우선 한인사회의 시민권 취득률을 끌어올려야만 하겠습니다. 그러고 난 뒤 유권자 등록을 통해 적극적인 투표 참여의 길을 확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랜달 clerk은 한인들의 근면성과 성실성을 높게 산다며 다민족으로 구성된 버겐카운티 정부에는 한인 공무원들 역시 많이 필요한 관계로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한인 채용에 적극 나설 것임을 재차 확인시켜줬습니다. 또한 최근 버겐카운티 내에 한인들의 인구수가 증가하고 있다며 한국어 서비스 확대 요구가 높아지고 있는 만큼 clerk 웹사이트의 한국어 서비스를 확대해 보다 많은 정보들이 한국어로 제공되도록 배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현재 오피스 내에 결원이 없어 당장 채용 계획은 없지만 한인 인구 증가에 따른 한국어 서비스 확대가 절실한 만큼 결원이 생기는 대로 한인 직원 채용에 적극 나설 뜻도 밝혔습니다. 아무쪼록 신임 clerk의 활약을 기대하면서 뉴저지 한인 밀집 지역인 버겐카운티 내에서 한인들의 정치력이 한층 향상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의 건강 삼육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노르드 한의원의 김석수 원장님께서 겨울철 몸관리법에 대해 알려주십니다.
겨울철에는 모든 기운이 몸속에 깊이 움츠리고 있습니다. 몸을 항상 따뜻하게 유지하시며 올바른 식생활로 몸이 필요한 영양 공급을 충분히 잘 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몸의 기운을 소진하지 않도록 분배를 잘 하셔야 합니다.
또한 계절에 따라 변하는 우리 몸의 주기에 맞추어 겨울철에는 가능하면 일찍 주무시고 늦게 일어나는 것이 몸의 건강관리에 중요합니다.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 가벼운 족욕을 하시면 몸의 기혈순환을 도와 수면에 많은 도움이 되며 다리의 저림 등을 예방하는 효과가 큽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으로 생강을 넣은 인삼차나 둥글레차 등을 권하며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총백과 생강으로 달인 차를 권하며 함께 적절한 운동으로 몸을 잘 단련하셔서 추운 겨울을 잘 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이월 삼일 목요일 아침 여덟 시 뉴스를 마칩니다. 활기찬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Bringing you headlines from around the world, twenty-four hours a day, seven days a week. Korean News Network, K N N.